안녕하세요, 이효준입니다. 오늘은 이 첫 페이지를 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간단하게 정리해 볼 수 있는 이런 수업들이 있어요. 정리하고 싶은 것을 먼저 이렇게 클릭해 보시고 개념 정리를 좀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문제 1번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암호 해독 문제이고요. 모든 알고리즘을 해독할 수 있는 알고리즘 7원석을 보유한 알고리즘의 제왕 파이와 썬, 참고 삼아 좀 얘기를 해드리자면 이 python이 코딩 테스트하기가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자바나 C를 하셨던 분들도 이 코딩 테스트를 위해서 python을 배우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요즘에는 시간 측정을 하는 곳도 있지만 안 하는 곳이 더 많기 때문이죠. 만약에 시간 측정을 한다면 C와 자바가 굉장히 유리할 거예요. 자, 계속 이어나가자면요. 보물에 암호를 걸어서 세계 어딘가에 묻어놨다고 공표를 했다고 합니다. 그가 남긴 문자는 아래와 같다고 하네요. 자, 이 문자를요, 그대로 복사해서 저는 아톰을 사용을 할 겁니다. 이 아톰에다가 넣을게요. 필요 없는 문자들은 좀 지워둘게요. 이렇게요. 그리고 스크립트. 자, 이렇게 해서 앞에서 가지고 온 데이터를 넣어놨습니다. 그러면 순회를 해야 되겠죠? 자, for라고 쓰시면요, 그냥 for문, for each문, for in문, for of문이 있는데요. 저는 for of문으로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for in문과 for of문이 어떻게 나는지 잠깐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 데이터를 여기다가 넣고요. 그리고 variable은 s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string. 네. 그리고 console log로 한번 찍어 볼게요. 이 s를요. 저장하고 자, 실행시켰고요. 이게 지금 실행된 화면이거든요. 개발자 도구 열었고요. 화면 구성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진 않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 알고리즘 코딩 테스트를 준비하실 정도면 개발자 도구를 설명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리고 for in문도 한번 해볼게요. 저장하고요. 실행시켜 보시면 0, 1, 2, 3이 뜨죠. 아마 JavaScript를 배운 지가 한 5, 6년 되시는 분들은 기본적인 for문 이거죠. 이걸 더 많이 사용하실 텐데요. 여기서는 for in문과 for of문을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돌면서 공백을 제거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replace, 공백인 문자열들은 전부 다 아무것도 없는 문자열로 바꿔주고 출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장하고요. 실행시켜보면 차이가 없는 것처럼 느껴지시죠? 그런데 차이가 있어요. 공백 하나가 대체됐습니다. 근데 우리가 이걸 여러 개 써서 예를 들어서 복사한 다음에 복사, 복사 해서 3개 사용했어요. 컨트롤 F4 누르면 앞으로 쭉 당겨졌죠. 이렇게 해서 10번, 20번을 사용해서 이걸 공백을 다 없앨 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지우고요. 여기서는 정규 표현식 사용할 건데 글로벌로 줄 거고요. 이 안에 패턴이 들어가면 되죠. 이 안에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플러스 패턴이다, 또는 마이너스 패턴이다, 또는 뭐 ABC 패턴이다, 이런 것들을 넣어줄 수가 있는데 그냥 띄었으면 공백입니다. 그래서 모든 공백을 다 문자열 없이 출력을 해주는 거고요. 저장하고 실행시켜 보시면 이렇게 됐죠? 자, 그리고 나서 두 번의 replace를 더 할 건데요. Replace, replace입니다. 자, 여기는요, 플러스를 줄 거예요. 플러스는 1로 바꿀 겁니다. 그리고 마이너스는 0으로 바꿀 거예요. 그런데 마이너스는 문제가 없지만 이 플러스는 정규 표현식의 문법에 있거든요. 그래서 이 패턴을 찾아내서 바꾸고 싶을 때는 엔터 위에 역슬래시가 있어요. 그 역슬래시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패턴이 바뀌면서 하이라이팅이 제대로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저장하고요. 실행시켜 보시면 이렇게 100, 1010 이렇게 출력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문제를 잘 읽어보시면 해와 달, 코드 세상 안으로라고 돼 있죠. 그래서 인코딩 문제이거든요. 이 인코딩을 위키백과에서 한번 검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코딩 검색했고요. 위키백과 한번 보도록 할게요. 혹시 인코딩을 아시는 분들도 다시 한번 더 짚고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인코딩은 문자나 기호들의 집합을 컴퓨터에서 표현하는 방법이죠. 그래서 아스키부터 시작해서 요즘에 가장 많이 쓰는 CP949나 UTF-8까지 굉장히 많은 인코딩 방법들이 있습니다. 유니코드도 그렇고요. 그래서 우리가 볼 거는 아스키만 볼 거거든요. 자, 아스키 코드. 아마 이 아스키 코드라고 짐작을 못 하시는 분들은 조금 이 문제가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근데 밑에 보시면 이 아스키 코드 표가 있거든요. 밑에 한번 볼게요. 이진법, 팔진법, 10진법, 16진법 그리고 약자가 있는데 밑으로 조금 더 내려볼게요. 지금 이진법, 팔진법, 10진법, 16진법 모양 그래서 쭉 내려가면요. 여기서부터 알파벳이 나오죠. 100, 10, 10이 여기에 있습니다. J예요. 그런데 이 J를 저희는 문자로 표현해 줘야 되죠. 그래서 이거를 다시 문자로 바꿔줄 필요가 있어요. 자, 그러면 이 이진법으로 된 것을요, 10진법으로 고치고 그 10진법으로 된 숫자를 다시 문자로 변환하는 그러한 문제거든요. 복사해서 여기를 스트링이나 넘버로 바꾸셔도요, 별다른 차이점이 없습니다. 넘버로 한번 바꿔볼게요. 자, 이렇게 저장하고요. 실행시켜 보시면 문자열 숫자, 문자열 숫자 이렇게 출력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진법이 아니라 1, 10, 100, 1000만, 10만, 100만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변환해 줄 때 요즘에 많이 쓰는 것은 parseInt라고 해서 중간에 어떤 문자열들이 막 입력이 되더라도 정확하게 숫자로 바꿔주는 함수입니다. 여기서 컴마를 찍고 이게 이진법이었다 라고 얘기를 해주면 실행해 볼게요. 이 밑에 숫자로 이렇게 넣어주죠. 이게 정답이거든요. 이거를 문자열로 바꿔주는 작업을 한 번 더 해야 됩니다. 그러면 이걸 그대로 복사해서요. 근데 이 문자열을 바꿔주는, 그러니까 아스키 코드를 변환해주는 이런 함수들을 외우고 있는 사람은 없거든요. 그러면 코딩 테스트 할 때 암기해서 들어가야 되나요? 그런 건 아니고 이 1차 코딩 테스트 같은 경우에는 인터넷 검색이 됩니다. 그리고 2차 코딩 테스트도 인터넷 검색이 되는 경우들이 또 있고 안 되는 경우들도 있어요. 또는 코딩 테스트 자체를 하루나 이틀 정도를 소비해서 과제를 수행해야 되는 경우들도 있거든요. 우선은 숫자를 가지고 문자를 변환해주는 string from character의 코드 이렇게 해서 써주시면요. 자, 코드가 굉장히 길어졌죠. 근데 위에는 이제 여기까지 오는 코드들이고요. 저장하고 실행시켜 보시면 J, E, J, U가 출력이 되죠. 그래서 제주가 답이었어요. 이것을 연결시켜주고 출력을 해줘야 되잖아요. 왜냐면 저희 이 출력 조건이 문자열이죠. 그래서 let s라는 변수를 하나 만들고요. 빈 문자열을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이 빈 문자열에 누적을 해줄 거예요. 이 값을요. 대신 마지막 괄호는 필요 없겠죠. 그리고 console log로 이 마지막 s의 값을 출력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는 세미콜론도 안 붙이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거는 갑론을박이 있어서 코딩 테스트 할 때 이 세미콜론을 붙여야 될까요? 붙이지 말아야 될까요? 이거는 제가 말씀드리기가 굉장히 어려운 부분인데 붙이는 쪽으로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저도 다 붙일 거예요. 저도 붙이지 않는 게 손에 익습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붙여서 풀어드릴게요. 저장하고요. 아마 코딩을 예전에 하셨던 분들은 JavaScript의 맨 뒤에 세미콜론을 안 붙여? 말도 안 돼 라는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요즘은 그렇습니다. 자, 실행을 시켜보시면 아, s가 여기 있군요. 그래서 여기서는 result라고 할게요. result, result. 자, 이렇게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에 제주를 출력해 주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자, 다음 문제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